일본 한큐청도 설립자 고바야시 이치조는 신발을 정리하는 일을 맡았다면 신발 정리를 세계에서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그렇게 되면 누구도 당신을 신발 정리만 하는 심부름꾼으로 놔두지 않을 것이다. 굳은 일이라도 그것에 통달하면 그때부터는 굳은 일만 하는 머슴의 세계가 아니라 창공을 붕붕 날아다니는 도사의 세계가 열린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많은 세월이 지나고 나면 깨닫게 됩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것은 인맥도 스펙도 배경도 아닌 자신의 실력이라는 사실을. 만약 음식점을 창업해 성공할 생각이 있다면 성급하게 가게 오픈해서는 안 됩니다. 실력을 키우는 게 우선입니다. 먼저 맛있기로 소문난 가게를 찾아 그곳에서 일을 배워야 합니다. 열심히 시키는 일을 다 하면서 기를 쓰고 주방장 요리 실력을 보고 익힙니다. 몇 개월 지나면 또 다른 맛집으로 옮겨 열심히 보고 익힙니다. 이런 식으로 최소 몇 곳은 돌고 난 뒤 실력을 갖췄다는 확신이 들 때 가게를 오픈해야 합니다. 좋은 스펙을 위해 엄청난 돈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진정한 스펙이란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실력을 말합니다. 돈을 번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돈과 맞바꿀 만한 가치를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실력입니다. 스펙이나 자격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세상에 통하는 지식, 실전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실력입니다. 이것이 없거나 부족하면 명문대 출신도 무학의 실력자에게 나가 떨어집니다. 똑같이 입사한 동기들 중에도 누구는 중도하차하지만 또 다른 누구는 최고 경영자의 자리까지 갑니다. 최고위직으로 올라갈수록 보유자산 규모는 훨씬 큰 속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사원으로 입사해 최고 경영자로 물러났다는 것은 자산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얼굴이 잘생기고 학벌이 좋아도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성공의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실패의 원인은 분명합니다. 실력이 탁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는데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부자가 되기 위한 시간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에는 지름길도 숨겨진 비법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자기가 하는 일의 가치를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특별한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탄탄한 실력을 갖추는 게 급선무입니다. 특별히 가진 게 없고 배경도 변변치 못하다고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모든 시간과 노력을 자신의 실력 키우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실력이 쌓이게 되면 자연스레 귀인들이 모여들게 되고 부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을 극복하고 우뚝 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실력입니다. 1차 목표로 자신이 속한 분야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누구도 당신을 무시하지 못합니다. 바람의 파이터 최배달은 두 번의 산중수련을 마친 후 전세계 무술 고수들에게 도전, 전승을 거둡니다. 산중수련이나 지옥훈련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지옥훈련을 하려는 자세로 실력 향상에 집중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누구든 최배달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알몸으로 태어났습니다. 누군가는 자기 이름으로 밥 한 끼 못 얻어먹지만 또 누군가는 자기 이름으로 수천억 원, 수조 원의 자금을 끌어들여 큰 사업을 일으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누구나 부와 성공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실력입니다. 돈 역시 간절하다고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실력이 있어야 들어옵니다. 실력이 전부입니다. 쩐의 세계는 친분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력으로 평가받는 냉정한 세계입니다. 끈기가 있어야 실력이 쌓이고 실력이 쌓일 때 자존감을 찾게 되고 자신감이 붙게 되어 용기도 돈도 생깁니다. 진정한 전문가가 된 후에 맺게 되는 관계야말로 진정으로 행복감을 느끼게 해줄 좋은 관계가 됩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대체 불가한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인생 역전의 비결입니다. 치열한 경쟁시대, 실력이 전부입니다. 그것이 곧 당신의 자산이 됩니다. 세상의 어떤 자산보다 최고의 가치 상승 자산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지금까지 부자들의 돈 인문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